아, 근데 너 너무 오버한 거 아니야 오늘? 아, 저 뭐 하는지 알아 오늘?
몰라요.
먹고 살려면은 일도 해야 돼요.
이럴 줄 알았어. 어느 정도로 이런 게 재밌으려면은 진짜 개고생해야 돼요. 막 약간 탈진해가지고 약간 쓰러지고. 아, 근데 너 너무 오버한 거 아니야 오늘? <laughs> 환장하겠다.
아니 근데 팔토시랑
어. 그 면접자 연락하라 그래서 제가 연락했는데.
내가 웃고 있나요? 딱지세 거친 광야 속에서.
아, 저 뭐 하는지 알아 오늘?
몰라요. 토시랑 이거 받았거든요.
어.
사장님 어디 있어요?
<laughs> 내 가방에.
아.
아, 도대체 뭘 시키려고 진짜 뭐 이 정도까지 준비를 했는지 참.
그러니까
나 사실 어제 전화기 꺼두고 잠, 잠, 잠수 타려고 그랬어.
<laughs>
캠핑 가본 적 있어 너?
그래서 캠핑이요? 캠, 캠핑 안 가봤어요.
그 캠핑 한 번도 안 가봤어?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나는 애들이랑 와이프랑 캠핑 가봤거든.
어때요?
한 번 딱 갔어. 장비 조금 사가지고 와이프한테 얘기했어.
네.
다시는 안 간다고.
<laughs> 오늘, 오늘 두 번째 얘기하실 것 같은데.
냉정하게 얘기했어. 여보, 나 다시는 안 갈 거야.
<laughs> 야, 근데 오늘 날씨 다행히 좋다.
와. 아, 계속 뭐 보면서 얘기하려고 했는데 나 지금 지금 나무밖에 없어가지고.
안 나와. <laughs> 아, 풀좀, 풀좀.
뭐 상대적으로 이렇게 리액션들이 좋으신 편은 아닌가 봐요.
<laughs> 아니, 웃기, 아, 이제 피디님 웃긴 거 아니에요? 왜냐면 자연스러움을 추구한다면서 갑자기 또 리액션 없다고 뭐라 하고 있어. <laughs>
과장님 보세요.
어디 어디?
대박.
아니, 난 저런 건 별로야.
뭐야?
<laughs> 아니, 나도 줄 때가 있어. <laughs>
그 생김새는 어떻게 생기셨을 것 같아요?
아니, 나는 봤다니까. <laughs> 나는 그분을 유튜브에서.
아, 맞아. 봤다고 하셨죠?
어.
진짜, 진짜 영상에는 진짜 저 멍청이처럼 나올 것 같은데요?
초롱이 아니라 네가 네가 좀 그 좀 백침이라고 하나? 좀 있어.
맞아. 맞아.
어.
자, 래춘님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 래춘님.
제주도 서귀포시 남원읍이에요. 여기가 제주에서는 가장 일조량이 세서 이 지역 귤들이 당도가 높고 잘 자라요. 어, 수확 시기가 시월에서 십일월 정도까지거든요. 그래서 그 전까지 좀 관리를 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오늘 또 어, 육지에서 귀한 손님들이 온다 그래서 같이 한번 일해 볼게요.
어, 래춘님인가? 저 지금 브이로그 찍으신.
아, 지금 누가 오셨어요. 어, 연예인, 연예인, 짜, 연예인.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먼 길 오셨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좋네요.
조충범님. 아이고, 이 과장님.
아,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살고 있는 래춘이라고 하고요.
아, 네네.
네네네.
오늘 저랑 같이 캠핑카 체험하신다고.
네네네.
예, 아, 아, 예.
네, 너무 기대돼요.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예. <laughs> 오늘 어쨌든 캠핑카 체험하러 오셨으니까 저랑 같이 여러 활동들을 할 건데, 뭐 캠핑이 힐링도 하지만 결국 먹고 살려면은 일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오늘 여기, 예, 오신 약간 느낌이 나잖아요.
이럴 줄 알았어. 네.
여기 지금 다 죄다 밭이라 갖고, 여기가 지금 제주도에서는 일조량이 가장 센 곳 중에 하나거든요.
아, 이럴 줄 알았어.
그래서 주로 이쪽은 감귤 농사를 많이 하시는데, 오늘은 뭐 노지감귤이라 그래서 예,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드시는 뭐 조생귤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로 오늘 조금 관리를 해주러 갈 거예요. 어, 가끔씩 수확철이나 밭을 손질해야 할 시즌이 오면 제주도에 있는 밭에는 특히 일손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짬이 있으면 도와드리러 가는데 두 분에게도 좋은 경험일 것 같아서 밭으로 두 분을 초대했어요. 네, 지금 갈 건데 옷이 괜찮으세요? 작업복 하기에는 너무...
아니, 그 힐링 하실 거라고 그 참 멋있게 입고 와서 좀 재밌는, 예.
귤을 먹는 게, 먹는 게 아니라 가지, 가지치고.
일단은 그러면 탈의를 이 안에서 한번 하시고, 그리고 한번, 예, 원래 해가 더 깊어지기 전에 이동을 한번 할게요.
아, 지금, 지금, 지금 바로 가나요?
가지치기.
예.
쉬는 시간 없고. 아, 아, 아,
아이, 쉴 땐 쉬어야죠. 예. 아니, 아까는, 아까는 육지 청년이었는데 갑자기 제주 청년이. 아, 저희 그럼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네네.
고!
Let's go. 이제 비행기 타고 오자마자 이동하고 바로 감기.
아, 오, 어, 에어컨 틀고.
저 이제 시원한 그 파라솔 밑에서 이제 딱 뭐 냉커피 하나 잔 딱 막 먹으면서 이제 제주 생활에 대해서 듣고 이제 저희가 도심에서 힘들었던 그런 얘기도 얘기하면서 힐링하는, 예.
어, 예. 그쵸. 근데 과장님 확실히 좀 세대가 저랑 비슷하신 게 아이스 커피라고 안 하고 냉커피로.
예. 냉커피죠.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와, 이런 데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
음.
장갑 두 분 끼시고.
네, 감사합니다.
컨셉을 뭐 몰라도 우리 이제 할게.
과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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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장님.
네네네.
이거, 이거 모자 주시고.
네.
아, 이 날씨에는 장갑만 껴도 이런데 땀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약 말라 삐뚤어진 느낌으로.
아시겠어요? 아, 뭐, 아니, 이렇게 뭐 어디 자르면 돼요. 손 조심해가지고.
어, 아니, 아무거나 자르면 안 되잖아요.
아, 이 순나무 이렇게 큰 거. 튀어나온 거 이렇게.
아, 열매는 없고.
예, 열매 없는 걸로. 예. 이렇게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아, 열매 없는 거를.
보이잖아. 예.
어,
열매 있으면 안 되죠. 수확 낼 거니까.
어.
지금 저는 높은데.
어, 어.
어, 들어가, 저 들고 뭐 힘들다고 연출하시던 이 손은 이렇게 튀어나온 거예요.
아, 연출을 그렇게 하면 돼요?
아, 그냥 알아서 하세요.
연출 자동,
<laughs>
그렇죠.
자동으로.
여기.
이장님 이런 거는 원래 다 그냥 연출하는 거죠. 그냥 한 십 분 하고 이제 퇴근하는 거잖아요, 이런 거.
어, 그렇게 이렇게 짜, 짜, 알아서 뭐 이렇게 알죠, 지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러면 가지를 바짝 자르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어, 어.
아니, 이게 거기 없어요, 자르세요. 뭐, 몇, 몇 번 안 자를 거니까.
지금 이장님이 연출에 완전히 꼽히셨어요, 지금.
감독님 쉬고 계세요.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예요, 이게 진짜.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정말. 아, 오늘 저희 오늘 저거 뭐 이렇게 먹을 거 받아가야 된다니까요.
감독님! 아, 예, 예. 자, 자.
아, 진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설명을 듣긴 들었는데, <laughs> 정확하게를 설명을 안 해줘가지고. 이거, 이거 잘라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맞죠? 어. <laughs> 맞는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제주도 동남쪽에 있는 어, 남원읍이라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 특징이 제주도 내에서도 이쪽이 일조량이 가장 세거든요. 그래서 그 말은 감귤들이 특히 자라기가 좋아요. 그래서
래춘 씨 일 안 하고 자꾸 이게 왜 타는데?
아니 저 설명을 해드리고, 예. 과장님 약간 조불인 줄 알았는데. <laughs> 그래서 오늘은 감귤을 따, 아 이거 뭐야, 노지 감귤이를 따로 왔고요. 얘 품종은 조생귤. 근데 얘가 수확 시기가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래서 얘네들이 잘 수확할 수 있도록 오늘 열매가 맺혀 있지 않은 가지 위주로 영양분을 괜히 뺏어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다 제거를 해줄 거예요.
저는 이렇게 노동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재미가 없을 겁니다. 이 기준을 모르겠네. 어느 정도로 높아야 따야 되는지.
이런 게 재밌으려면은 진짜 개고생해야 돼요. 막 약간 탈진해가지고 약간 쓰러지고 이거 한 세 시간 동안 해야 사람들이 아우 애쓴다 애써 그래 재밌네 하는 거지.
사장님, 잘하고 계십니까?
예. 어, 현우야, 너나 너나 잘해.
쉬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요?
아!
이거요? 어?
아! 아!
와.
아. 괜찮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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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을 날 얼른 줘.
감사합니다.
아, 얘기할 거예요, 이장님한테.
자, 첫 번째 실수.
이거 이따가 벌칙주로 충범님 줄게요.
<laughs> 아니.
나중에 뵙겠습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많이 없어졌네. 많이 없어졌네. 많이 없어졌네.
음, 귤이 있고. 아, 귤이 있네.
이게 재밌으려면은 하는 척만 하면 안 돼. 하다가 거의 쓰러질 때쯤 이제 아 그만해야 이건 재밌는 거야. 예.
감귤 이거 얼마나 이뻐요. 아직 뭐 애기지 뭐. 이거 뭐 인간으로 치면 이거 뭐 한 두 살 됐겠어요. 어서 무럭무럭 자라라.
이게 현무암인가? 과장님, 이게 현무암이에요?
어?
이거 바닥에 있는 것들?
현마음이고 나발이고 빨리 <laughs> 나, 남라죠. 너 그게 궁금하니 지금? 어? 현아, 왜 안 해? <laughs> 왜 안 해? 나는 아, 조례에서 좀 회사 생활을 해봐야 돼. 중소기업 좀 들어가가지고 일 좀 해봐야 아 이게 사회구나.
촬영이 처음이라서 진짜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떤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일을 하라고. <laughs> 어차피 네가 뭔 말을 해도 안 당겨.
일만 하면 될까요, 그러면?
어.
알겠습니다. 묵묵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런데도 못하면은 사람들이 악플 달어. 근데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게 뭔지 알아?
뭐예요?
걔 노잼이네. <laughs>
저희 이모부가 감 하시거든요?
어.
그거보다 그게 더 쉬웠던 것 같아요.
뭐.
그럼 그냥 따면 되는데 이건 뭐 내가 하는 게 맞나 싶어가지고.
어. 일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나는 다른 건 잘할 수 있는데 이 일이, 이 일이 부당하다. 일 자체를 부정해버리는 거. 이 일이 부당한 거야, 자기한테는. 게다가 일 못하는 사람들의 정점은 뭐냐? 일하다가 다칩니다. <laughs> 아! 아! 이러더니, 아, 손 아파. 뭐, 뭐, 어? 어. 분위기 있어 보여요? 네. 그럼 됐죠, 뭐.
한 박스 채웠습니다. 어? 네, 한 박스 채웠습니다.
이런 거는 딱 제가 봤을 때는 연출할 수 있는 각이 딱 그거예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열매 달린 걸 내가, 내가 자르는 거야. 그럼 이장님이 바로 뛰어와. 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오늘 일당 없어 하면은, 아이고, 이장님. 막 이러면, 이게 결국에는 그, 뭐야, 유머 일 번지 되는 거지, 유머 일 번지.
과장님, 시원하시죠?
어? 현우야, 일할 때는 과장님이라고 하지 마.
네?
이씨라고 해, 이씨.
이씨?
어, 어, 이씨!
이, 이씨! 많이 땄어요?
어, 많이 땄어. 어, 아, 열매 있는 거 땄다. 아. 연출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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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뭐라, 뭐라. 나는 그런 욕심 없어요. 아. 그럼 이장님 바로 뛰어와. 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이 회사요? 이 회사는 가지치기 할 때는 약간 그 잎사를 좀 밀어두시고, 이제 딸 때, 수확할 때, 예, 그때 오셔가지고 이렇게 냠냠 먹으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이거. 이씨!
어,
이씨, 여기 지금 과일이 떨어져 있는데, 이거 먹어봐도 되나요?
어, 어, 먹어봐.
같이 드셔보세요.
어, 아니, 일단 먹어봐.
이씨, 일로 와보세요. 같이 드셔봐요.
어, 난 많이 먹었어.
지금 현재 기온은 남원은 삼십일 도. 여기 지금 해랑 구름이 있다고 그러는데 구름은 사실 없어요. 그냥 해예요, 다. 아이고, 이게 진짜 이게 해가 이거 어떡할 거예요, 진짜. 그래도 이게 인간한테는 좀 안 좋지만 얘네들한테는 정말 좋은 거잖아요. 얘네들은 햇빛 먹고 사는 애들인 거잖아요. 그래, 너네들 많이 먹어라. 아니, 과장님.
네.
어? 수확을 지금 이, 이,
아, 아니, 아니, 아니. 제가 부분 부분 떨구면서 와가지고, 예, 많이 했습니다.
예. 아니, 근데 저희가 지금 밭에서 있는데 계속 과장님 말씀만 계속.
예. 예. 아니, 근데 손은 계속 움직였어요.
예, 그,
나중에 이거 확- 확인해 보시면 알아요. 예.
아, 진짜요?
예, 손은 막 무조건 이렇게 계속 움직입니다.
그, 근데 이, 이게 뭐예요?
아니, 저기, 그, 헨젤과 그레텔 보면 이렇게, 이게 아시잖아요.
충범님은 지금 컨테이너를 지금 한 다섯 개 이상을 옮기신 것 같아요.
과자 부스러기처럼 따라가 보면은 한 무더기 됩니다.
아, 군데군데 있다는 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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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무더기 돼요.
아이고, 다시 일을 해볼까요? 아, 이씨!
예.
네, 잘 지내셨어요?
어, 많이 했어?
예.
<laughs> 좀만 줘. 내 거 많이 갖고 왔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막다른 길이야?
저희 감귤 업무 종료할게요. 나오세요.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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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아이고.
오.
내가 다 했지, 내가 다 했지.
아유, 진짜 땀나.
<laughs>
<laughs> 내가 다 했어요. 알았어요. 아, 근데 수확량이 다 열심히 해주셔갖고 이 정도면은 업무 많이 해주신 것 같고요.
아, 진짜요?
어, 날이 너무 덥죠?
아, 너무 더워요, 진짜.
그러니까요. 땀도 많이 흘리시는 것 같아.
예, 아.
그러면 일단 귤 오늘 따는 업무는 여기서 종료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은 이제 저희가 그냥 갈 수는 또 없어요.
네네. 네.
이제 일을 했으니까 또 뭐라도 먹어야 되잖아요.
아, 그쵸, 그쵸.
새참.
아.
깻잎 따러 가실게요. <laughs> 깻잎 바로 앞이에요. 여기 있다! 신봤다!
와.
제가 사실은 또 할 수는 없잖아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저 미리 좀 따놨어요.
네.
아, 진짜요?
그래서 오늘 저녁 이게 지금 예 저녁 저희 고기 같은 거 좀 드실 때 네.
아, 이걸로 먹나요?
제주는 또 흑돼지고 이러니까 그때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오늘의 우리 일용할 양식으로 삼겠습니다.
아.
귤밭에서 일하는 게 캠핑의 일부라고 하니 아마 두 분도 당황하셨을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힘들어도 어, 즐겁게 일을 하시니 제가 더 감사했습니다. 아, 저 진짜 이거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뭐, 뭐 하러 가시는지 혹시 아세요?
아니, 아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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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탄다고 하, 한, 한 것 같은데요.
어. 과장님 얘기를 좀, 과장, 저는 아, 원래 연기를 뭐 이렇게 하신 분이 아니셨다면서요?
제 얘기요? 네, 전혀 그런 거랑은 상관없는.
근데 어떻게 그렇게, 그렇게 하세요? 연기를?
근데 유튜브 해, 했던 것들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게, 왜냐면 카메라 앞에 이미 어느 정도 익숙하니까, 예, 크게 뭐 떨거나 긴장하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익숙하니까. 어, 어. 사실 이런 액티비티 되게 좋아해요. 패러글라이딩, 뭐 서핑 등. 육지에서 살 때도 이런 어, 액티비티 찾아다녔고요. 뭔가 제가 도전 의식이 있나 봐요. 사실 캠핑도 의외로 평화로운 분들보다 그 도전 의식 있는 분들이 더 좋아해요. 사륜바이크는 혼자 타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망설이고 있었는데요. 마침 과장님이랑 현우님 오시는 지금이 기회다 싶어서 왔습니다. 이게 스타일 아니었어요?
아,
가자!
재밌네요. 네, 설레어요. 설레와요.
여기 여기가 view가 가장 멋있는 데래요.
아, 진짜요?
예.
올라가서
아니, 터보 같은데요?
자, 하나, 둘, 셋. 어, 다른데요? 어, 야생미가 벌써. 어, 래춘님 다르세요. 어, 벌써 오 나오는데? 화가 나 있잖아요. 화가.
거기 가면 반드시 악셀을 떼고 브레이크를 밟으셔야 돼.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아, 놀라서 입 벌릴 것 같은데.
네, 놀랄 때.
아! 자, 남자답게 터프리춘 네!
가자! 준비됐습니까? 가자!
Let's go! Let's go!
남자 셋이 타니까 어, 바이크도 묵직해지고 꺼꺼 소리도 이렇게 지르면서 타니까 더 재밌었어요. 진흙도 맞고 소리도 같이 지르니까 뭔가를 함께하는 동지 같은 것도 느껴져서 좋았던 것 같아요.
I'm a simple man. I work from nine to five. I just need a tender love to keep me satisfied.